토트넘이 노팅엄 원정 경기까지 2대0으로 이기면서 두 경기 연속 승리했습니다. 뉴캐슬전 대승으로 분위기를 반전시킨 토트넘이었는데요. 이번 경기까지 승리를 가져가면서 top4 진입의 희망을 살렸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 또 레드카드 이슈가 생겼죠. 비수마 선수가 시리어스 파울로 퇴장을 당했고 이번 시즌 두 번째 레드카드로 앞으로 4경기나 결장을 하게 됐습니다. 볼 경합 시에 발을 들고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아야 되는데 또 위험하게 보이는 파울을 하면서 레드카드를 받고 다이렉트 퇴장을 당했죠. 좀 영리하게 파울을 해야 하는데 너무 급하게 의욕만 앞서는 파울을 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 우도기 선수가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옐로카드 누적으로 다음 경기 또 결장하게 됩니다. 다음 경기 에버튼전에 비수마와 우도기 선수가 없다는 거죠. 안 그래도 부상으로 선수가 부족한 상황인데요. 우선 이번 경기 전반적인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5백으로 촘촘하게 수비 진영을 구성한 노팅엄 포레스트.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런 수비적인 팀을 만났을 때 토트넘이 유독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토트넘의 초반 공격이 시원하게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뉴캐슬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당연히 인지하고 있는 노팅엄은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으면 두 명이 따라 붙으면서 타이트하게 수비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왼쪽 측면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았죠. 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와의 호흡은 괜찮았습니다. 셉셉이 선수의 찔러주는 패스가 손흥민 선수에게 이어지면서 골문 앞에서 좋은 찬스가 만들어지기도 했죠. 아쉽게 골로 이어지지는 못했지만요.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가다 보면 골이 터지겠구나 싶었는데 브래넌 존슨 선수가 교체 아웃되죠. 볼 경합 과정에서 상대 선수와 머리가 부딪혔는데 이마 쪽이 찢어졌는지 피를 많이 흘리면서 좀 이른 시간 스킵 선수가 대신 들어오게 됩니다. 브래넌 존슨 선수가 빠지면서 토트넘 공격에 영향을 미치죠. 브래넌 존슨 선수가 빠진 오른쪽 측면으로 셉셉이 선수가 옮겨가면서 손흥민 선수와의 호흡을 맞출 사람이 없어지게 된 거죠. 실제로 이 이후부터 토트넘 공격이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고 토트넘의 턴오버도 나오면서 노팅엄 쪽으로 분위기가 조금씩 넘어갑니다. 노팅엄의 골 찬스도 몇 차례 있었지만 골문 앞에서 마무리를 제대로 짓지 못했죠. 0대0의 답답한 상황에서 전반 추가 시간 셉셉이 선수가 올린 크로스가 히샬리송 선수 머리 쪽으로 정확하게 향하면서 헤딩골이 터집니다. 이 골이 답답한 상황도 풀어주고 분위기도 반전시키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
그리고 이어진 후반전, 손흥민 선수가 골키퍼를 향해 강하게 채널링을 걸면서 당황한 골키퍼가 볼을 걷어내는데요. 이 볼이 셉셉이 선수에게 이어지고 셉셉이 선수의 오른발 슛이 들어가죠. 약발인데 강하게 잘 찼고 볼이 골키퍼 얼굴 쪽으로 향하면서 걷어내지를 못했어요. 잘 풀리지 않는 어려운 경기였지만 두 골을 넣으면서 리드를 지켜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비수마 선수의 퇴장이 나온 거죠. 이번 경기 심판의 판정이 들쭉날쭉하기는 했죠. 어떤 상황에서는 옐로우 카드가 나오고 더 심한 반칙에서는 그냥 파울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일관성 없는 심판의 판정이 아쉬운 경기였죠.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비카리오 골키퍼가 들어갈 뻔한 몇 골을 또 막아냈죠. 비카리오 골키퍼 아니었으면 실점을 하면서 경기 흐름이 바뀌었을 수도 있었죠. 두 골을 끝까지 지킨 토트넘이 승리를 가져왔지만 앞으로 남은 경기가 어려워지게 되었죠. 그래도 한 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안제 감독이 수비를 보강하면서 완전히 라인을 올리는 공격적인 전술을 고수하지 않은 것은 다행이었죠. 상황에 맞는 유연하고 노련한 경기 운영이 승점을 챙겨야 하는 토트넘에게 지금 꼭 필요한 전략이죠. 토트넘이 연패가 길었기 때문에 이제는 승점을 가져와야죠. 다음 경기는 승점 삭감 후 강등의 위기에 놓였다가 요즘 기세가 올라와 있는 에버튼과의 경기인데요. 비수마와 우도기 선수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손흥민 선수는 다시 득점 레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네요.